7EB5 개념연습 19번부터 21번까지. 보배는 선물을 포장하기 위해 길이가 88cm인 새 끈을 두 개로 잘랐더니 한쪽이 나머지 한쪽보다 24cm만큼 더 길었다. 자, 19번은 짧은 쪽을 x라고 할 때 긴 쪽의 길이를 x를 사용하여 나타내어라. 간단하겠죠? 짧은 쪽이 x면 긴 쪽은 다른 한쪽보다 24cm 더 길었다고 하니까 x 플러스 24cm가 되겠습니다. 자, 다음 문제를 보면 새 끈의 길이가 88임을 이용하여 방정식을 세워봐라. 지금 한쪽이 x고 한쪽이 24니까 이 부분은 이렇게 세우면 되겠습니다. 한쪽의 짧은 끈은 x, 그 다음에 긴 끈은 x 플러스 24. 그래서 이것을 합한 것이 88이다. 이렇게 해서 방정식을 세우면 되겠습니다. 다음 문제는 짧은 쪽과 긴 쪽의 길이를 각각 구하라 그랬습니다. 그러면 이 식에서 우리가 구할 수 있겠습니다. 우선 x와 x가 있으니까 동류항 2x 플러스 24는 88이 되겠죠. 이항을 시키면 2x는 88 빼기 24, 2x는 x는 32. 자, 이것이 짧은 끈이죠. 긴 끈은 32에 24를 더하는 거니까 32 더하기 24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56. 단위는 꼭 써줘야 됩니다. 이게 21번의 답.